상자는 무조건 열어야 돼. 이런 건다 확인을 해야 된다고. 오케이. 0 프랑 아래로 내려갈 거야. 역시 파인 현상은 있네. 아무래도 불러오는 게 많으니까. 근데 프레임 드랍이 너무 심해서 뭐 게임을 못 한다 이 정도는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닙니다. 프레임 드랍이 없는 건 아닌데 좀 짜증나긴 하는데. 뭔가아쉽긴 한데 아 비켜 씨. 와, 이거 뭐 사람을 이렇게 개떼거지로 만들어 놨냐 이거. 아, 와, 이거. 와, 이 이거. 음, 우와. 이거. 이게. 같은 게 만오, 이게 사람이고. 이거. 이거. 거이게 이거. 이거. 이 이거. 이 이거. 이거. 이이거

Now, we can resolve this without recourse to violence, can't we? Game, you go. I suppose not. In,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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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big fella. 와 후, 후, 어허? 때렸어? 오케이. 됐지? 어, 아, 귀찮게 진짜. 야, 죽겠다. 죽겠어. 죽겠어. 오케이. 어, 어, 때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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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 어, 죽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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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저가 이거 하니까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 총수다요. 시민들이있는데총쏘 말도 안 돼. 나 시민들 죽겠다. 우 명사순의 명사수야 씨정도숨이정지어디 정도는 이 정도는 이정세는이정지는이정도이런식이에요이에게부이에 숨어서 경비병들을 돌릴 수있도는이 정도는 이 정도는 그 이잘안깨는데저도는 오우 쨍해 그래픽 쨍해 좋아 좋아 그래픽 쨍해 마음에 들어 맞아? 좀 빨리빨리 좀주술면 안되냐? 이거 이렇게 상자에서 죽는것도 느려갖고 씨 도전하겠어 죽이겠어 정거! 흠 음. 호호 흠! 음, 허! 굉장히 단순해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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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복해라 임마! 이렇게 죽은 시체를 뒤질 수도 있어요 죽지도 않았고 죽이진 않았네 아, 근데 칼로 그렇게 찌르놨는데 이렇게 의약품 약 챙기고 가자 오케이 후아후아후아 후아! 후아! 역시 뭐어쌔신클리드 하면은 뭔가 이런 속도감이 좀 있어야 되는데 프레임이 조금 떨어지니까 그 속도감을 즐기기가 조금 애매하요좀좀아습습다되되탐험험하는좋좋해해플플이타 타임이 난어질질수에에 없어 이 이런 다찾찾든든 근데 좀 이게 좀 답답해 역시 아, 어, 프레임드랍이컷싱에서 너무 많이 일어나는데2 0프레임 20... 프레임정도이보이는데임 뭐야 이 비켜 임들이 아, 아니 이 프레임들은 이프레임들들이 오늘 폭동을 일으킬 거래요 세금이 문제지 아주 맨날 세금이문제 와 사람은 많은데 프레임이 엄청나요. 땅 보고 다니잖아? 하늘 보고 다니잖아? 키도 크네. 건실한데 이총님 유혹하는 거봐 저거. 저 여자 아주 나 유혹해 아주 꼬리쳐 지금. 병이야 저거 병. oh you were worse i hey are you wearing one of my father's suits are you wearing a dress he don't even start i feel like a mummy wrapped up in this thing must be quite an occasion to get you so fancy it's not like that truth be told it's a lot of ceremony and pontification okay. Okay. what the pabunggaba 아, 앞에 돌아봐, 빨리 가게! 해. 나 지금 뺑글뺑글 도는 것 같은 느낌인데? Oh. Too much of the king's champagne. Monsieur. Monsieur de la Serre. Monsieur de la Serre. Sylvain, come away. Cars! Help! Murder! 오. 이렇게 스토리가 엮이는구나. 재수 없게. 얘는 저항도안 해. 지가 안 했다고. 착한 놈이. 야강우이어디어 음. 근데 이런 컷신인데 프레임 잡아 왜 있는 거지? 이해가 안 되네. i'm in no mood for t h 봐 저거. 싸움의 기술 고수. take it back. if you take a a n 싸자는 거야 지금? 저 뒤에 있는 놈왜 저러냐? 저 뭐야 쟤? 정신병자인가? <laughs> 오. 어때? 감히 건방지게. 오, 잘한다. 그래. 할머니. 오, 오, 잘한다. 그렇다면 나도 생각이 있지. 어, 어때? Well s t 오, 오, 방어 잘하지 이 내가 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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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으로 반짝일 때 비를 불러서 완벽한 방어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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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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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프지 마차헉차 Give me what's mine and go back to your crazy drawings. Hundred of in the here, everywhere. Scribbled like chicken scratches all over this cell. What? Where? Come here, you little piss boy. Get your hands off me. Look at the wall. What are you doing? <câinformation> Concentrate. Concentrate. <prayer> The well, are they? Messages from the past. I had myself thrown into after prisons in Paris in search of these. What's your name, boy? Honor. Arno Victor Dorian. Dorian. Of course. Cherbelek. Yeah. I knew your father. Bully for you. 어떻게 나올 건데 이거? 내가 너무나 빠를 것 같은데. 어서 메달, 메달 먹어야 돼. 어서 메달 먹어야 돼. 오호. 네. 오호 감히.. 돈 다.. 돈.. 돈내라돈내라 t 하하 o 하하하 n e r a t o n e 자 a t 가자 가자 어. 결로 어떻게로 가스 가스 가스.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물론 빨리 라러라 가. 몰라, 몰라. 봉기가 일어났다. 저 시민들 못 내주고 레임들뭔못이고 게임을 할 수가 있어야지. 어떻게 이 p Now get up there i can't that's impossible impossible that's the purview of every assassin boy <concerts> you can pluck your head out of your own arse come find us make a great fit goodbye pisspot! you back away from the ledge 그거만 아니었어. 내가 극찬을 해줬을 텐데.